안녕하세요 형님들, 환자입니다.
뭐야, 왜 공손해?
나 이제 공손한 컨셉으로 바꿨어.
아, 진짜 더럽다.
형님들 다시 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형님들, 환자입니다. 자, 제 박스터가 벌써 출고한 지가 6개월이 넘었어요. 근데 6개월 동안 타고 다니면서 많은 분들이 많은 질문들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는 그 질문들을 조금 정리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궁금증을 해결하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 그럼 지금 바로 제가 6개월 동안 타고 다니면서 다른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것들을 제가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here'd you find this?
자, 박스터는 포르쉐의 철학을 그대로 이어오면서 상업적으로 굉장히 성공한 포르쉐의 대표 2인 로드스터 모델인데요. 이 녀석이 회사 이익을 증대시키면서 슈퍼카를 대중화하기 위한 이런 모델 중에 하나로 굉장히 성공한 그런 모델이에요. 근데 이 녀석을 운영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들었어요. 이 녀석은 기름값이 한 달에 얼마나 들어요? 소모품은 어떻게 들어요? 뭐 유지비가 전체적으로 얼마나 들어요? 이런 질문을 해주셨는데, 유지비 같은 경우에는 어떤 차를 어떻게 뭐 운영을 하냐에 따라서 천차만별로 유지비가 다르기 때문에 제 기준에서 포르쉐 박스터를 운영했을 때 유지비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르쉐 박스터를 제가 타고 다니면서 한 달에 아마 기름값으로 25만원에서 30만원 정도 넣는데, 일주일에 8만원으로 300에서 350km 정도 타신다고 보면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한 달에 기름값으로만 한 30만원 정도 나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또 가장 중요한 게 보험료예요. 이 보험료가 27살 기준으로 250만원 정도가 나가는데, 이거를 나누기 12를 하게 되면은 한 달에 이 녀석의 보험료가 한 20만원 초중반으로 이렇게 측정이 되고, 이것뿐만 아니라 또 유지비에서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이 소모품이나 이제 고장나면 어떻게 해요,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새 차, 신차기 때문에 뭐 고장날 일은 없겠지만 만약에 고장나더라도 센터에서 가면 다 무상으로 해주기 때문에 그렇게 돈 들어갈 일이 없는데, 그러면은 중고차로 이 박스터를 구매했을 때 난 어떻게 해야 돼요? 고장나면은 그러면은 수리비 폭탄 맞는 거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요즘은요 무슨 시대입니까?
정보화 시대.
정보화 시대. 이 인터넷으로 조금만 찾아보면요 정말 값싸고 좋은 질의 이런 부품들을 구할 수가 있어요.
특히 알리바바.
그치, 알리바바, 이베이 이런 다양한 이런 홈페이지에서 직구를 통해서 이 부품을 구해서 공인비만 조금 지불하면, 근데 이 공인비도 진짜 발품 많이 팔고 막 전화 많이 해보고 하면은 정말 저렴한 그런 공인비를 받는 곳도 많기 때문에 중고로 박스터를 구매하셔도 크게 엄청나게 막 큰 손해를 보거나 뭐 엄청난 수리비 폭탄을 맞거나 유지비가 엄청 많이 들거나 그렇게 나오지는 않을 거란 말이죠. 그렇게 보면은 유지비를 통틀어서 신차 기준으로 봤을 때 포르쉐 박스터는 제 기준 27살 기준으로는 한 달에 한 100만 원도 안 나올 정도로 그렇게 저렴하게 저렴하게 포르쉐 박스터를 조금 즐기실 수 있고, 중고차여도 내가 조금만 귀찮아지면 수고스러움을 조금만 더 넣으면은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유지 가능할 정도로, 좋은 가격에 유지 가능할 정도로 포르쉐 박스터를 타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아시면 되고, 이 유지비 같은 경우에는 다 다르다고 했잖아요. 제가 지금 한 달 동안 유지비를 지금 다 계산 중이에요. 기름값이나 키로수나 이런 것도 되게 세세하게 지금 이제 기록을 하면서 하나의 컨텐츠로 만들려고 기록 중이니까 그것도 조만간 제가 한 달 딱 채우면은 모든 거 정말 세세하게 먼지 한 톨 이런 것도 싹 다 유지비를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넘어가면요, 박스터 같은 경우에는 동급 대비 감가가 정말 적어요. 이 박스터뿐만 아니라 포르쉐라는 브랜드 자체가 감가 이런 게 좀 방어가 잘 된다고 해야 될까요? 근데 이거를 예를 들어보면요, 이 녀석의 동급 모델을 보면은 아마 동급 모델이 뭐가 있을까?
2인승이면 G4.
그치, G4, BMW G4.
아, 아니다. G4 6기통이야. 얘 4기통이잖아.
그치?
동급 아니네. 다른 거, 다른 거.
4기통과 6기통, 그쵸. 자, 아무튼 이런 동급 모델을 보면은 BMW M4나 벤츠 C63을 볼 수 있는데, 얘네는 뭐 6기통이니까 뭐 유지비 같은 건 좀 다를 수 있어도 비슷한 가격에 이런 고성능 모델이기 때문에 비교 대상이 될 수가 있는데, M4나 C63은요 딱 출고하자마자 뭐 몇 천이나 뭐 <laughs> 몇 천씩 이렇게 날아간다는 그런 얘기가 있을 정도로 그 중고차 방어가 굉장히 안 돼요.
다른 거, 다른 거. 인정.
그 이유가 뭐 할인을 좀 많이 해준다, 이런 것 때문에 좀 중고차 방어 가격이 좀 무너졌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정말 감가가 너무 잘 돼요. 아니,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laughs> 정말 방어가 너무 잘 될 정도로, 예를 들어보면은 저희 아빠 차가 EQ900을 타는데 이 3년을 놓고 보면은 박스터가 3년 뒤에 감가가 얼마나 되겠어요? 자, 이 EQ900은 3년 뒤에 감가가 얼마나 되겠어요? 우리 아빠는 평생 EQ900을 타고 다녀야 돼요. 그 정도로 감가가 정말 많이 되는 차와 정말 많이 안 되는 차가 있는데, 그 중에서 포르쉐 박스터 얘가 중고차 방어도 굉장히 잘 되고 감가가 적다.
너무 아까워.
그렇기 때문에 좀 탈만한 그런 차가 아닐까. 내가 좀 이 녀석을 즐길 만큼 지불을 하는데 그 금액이 적어. 그럼 좋잖아요. 좋은 가격에 이 녀석을 탈 수 있는 거예요. 아셨죠? 그러니까 박스터는 좋은 차입니다. 저런 차 사지 말고 이런 차 사십시오, 형님들.
에이, 그래도 R8이지.
<laughs> 그래도 R8이긴 하지. 자, 이어서 포르쉐, 스포츠카, 슈퍼카 이런 차들은 방지턱이나 이런 내가 모르는 주차장을 내려갈 때 이 밑에 전고가 낮기 때문에 다 닿고 뭐 립도 다 망가지고 범퍼가 다 닿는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생각했던 박스터, 제가 생각했던 거하고 이 녀석을 타고 다니면서 직접 이렇게 경험한 거랑은 너무 달랐어요. 일단은 포르쉐 박스터는 스포츠카이기 때문에 굉장히 낮기 때문에 어느 주차장을 가도 이 밑에 부분을 다 긁어먹는다고 생각을 했는데, 얘가 아무리 낮더라도 이런 편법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뭐 비스듬하게 내려간다든가 아니면 정말 천천히 대각선의 끝과 끝을 이용해서 간다거나 그런 편법들이 있는데, 그런 편법을 사용하지 않아도 포르쉐 박스터는 충분히 높기 때문에 그냥 방지턱이나 웬만한 주차장은 다 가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뭐 불편하거나 뭐 주차장을 못 들어간 거나 그런 일은 없기 때문에 데일리성으로 타기에 굉장히 좋은 차인 것 같아요.
뭐해?
자, 이제는 이 포르쉐 박스터의 수납 공간을 보여줄 거야. 내가 이 차를 타면서 이거 데일리성, 이거 수납장, 아니 이거 수납 공간 어때요? 안 불편해요? 좁지 않아요? 이거 트렁크도 앞뒤로 나눠져 있어서 공간이 되게 좁을 것 같은데 실용성에는 어때요? 이런 말들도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 녀석을 타고 다니다 보니까 생각보다 괜찮네? 이런 느낌이에요. 일단은 앞, 뒤 트렁크를 나눠 가지고선 사용을 할 수 있는데 이 공간이 좁아요. 일반 그냥 승용차나 이런 경차나 뭐 이런 차들에 비해서 굉장히 좁은 건 사실이지만 웬만한 건 다 들어가요. 그때 보셨죠? 저도 여기 들어갈 수 있어요. 여기 들어가서 춤도 출 수 있을 정도로 <laughs> 넓은 공간을 보여주고, 여기는 조금 큰 물건들을 넣을 수 있다면 이 뒤로 오시면은 높이는 낮지만 이 폭이 넓기 때문에 납작하고 좀
왜?
이거 머플러 뜨거워! 아무튼 이 뒤쪽은 낮지만 넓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이런 물건들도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고 딱 넣었을 때 좁긴 하지만 그래도 실용적인 면에서는 트렁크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어서 실내로 들어가면은 이 실내도 어떤 게 다르냐면 다 똑같아요. 단지 이 2열 공간이 없을 뿐이지, 이쪽에서 봤을 때는 봐봐, 여기 보시면은 다시방도 있고요, 팔걸이도 있고요, 밑에 옆에 보시면은 도어에 달린 이런 공간성도 굉장히 많이 잘 활용을 하면은 넓은 공간을 만들 수 있어요. 근데 단순히 딱 봤을 때 2인승밖에 없고 뚜껑이 닫혔을 때 옆 사람만 딱 얼굴만 보면은 꽉 차 있네. 그러다 보니까 좀 답답하고 좁아 보일 뿐이지 이런 수납 공간이나 이런 거는 나쁘지 않게 그냥 일반 차와 동일합니다. 단순히 이 뒤에 자리가 없을 뿐이지. 그렇기 때문에 이 공간성이나 이 데일리성으로 이 차가 불편하다는 거는 조금 불편은 하지만 이렇게 멋있는 차를 타는데 이 정도의 수고는, 이 정도의 불편함은 감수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포르쉐라는 브랜드는요, 굉장히 장사를 잘하는 브랜드 중 하나로 특히 옵션 장사를 끝내주게 잘합니다. 거의 옵션으로 먹고 살 정도의 그런 장사의 신인데요. 이 박스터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옵션을 넣어야 될까요? 어떤 옵션이 있으면 좋을까요? 이렇게 말씀들, 이 옵션 어때요? 이 옵션 꼭 필요할까요? 이런 말씀들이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옵션 같은 경우에는요, 있으면 편해요. 근데 없다고 이 차가 나쁜 차가 되거나 안 좋은 차가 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 크로노라는 이런 옵션, 앞에 보시면은 센터 fascia에 저런 시계 같은 게 있어요. 그 옵션 제외하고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그런 옵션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옵션 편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영상을 만들 거니까 그 영상도 나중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에서는 옵션이 어떤 게 좋고 어떤 게 나쁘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 포르쉐는 옵션이 있으면 편하지만 없다고 막 이런 차들이 뭐 급이 낮아지거나 그렇진 않다는 점 좀 아셨으면 좋겠고, 통풍은 있어야 되는데 그 민트색 타시는 분이
통풍은 있어야 돼.
굉장히 예쁘네요. 굉장히 예쁘네요.
그 통풍 없어도 된다고 하시는데, 저는 박스터의 그 옵션 중에서 사람들이 갑론을박을 굉장히 많이 하는 게 바로 통풍이냐 알칸테라냐 이건데, 저도 처음에 원래 알칸테라로 가려고 했어요. 근데 제가 지인분의 그 포르쉐 GTS 알칸테라를 며칠 탄 적이 있어요, 사실은. 근데 그 녀석을 타면서 뒤에서 올라오는 열기들이 너무 심해요. 박스터는 통풍 옵션이 무조건 있어야 될 것 같다는 이런 생각이 들고, 이 옵션 설명은 다음 영상에서 제가 따로 제작을 할 거니까 그때 참고해 주시고, 오늘 옵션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 옵션은 누구한테 물어보면 안 돼요. 그냥 자신이 봤을 때 아, 나 이거 꼭 필요할 것 같아 이렇게 생각되면 무조건 넣으셔야 돼요. 안 그러면 후회해요. 제가 가장 후회하는 건 스마트키 옵션 안 넣은 게 너무 후회되는데, 이거는 우파형도 똑같아요. 스마트키가 있으면은 아이, 포르쉐는 꽂고 돌려야지 이런 생각으로 스마트키를 뺐는데, 무조건 스마트키는 있어야 됩니다. 왜냐면 문을 열 때나 트렁크를 열 때 굉장히 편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 세대에는 스마트키는 필수인 거 아시겠죠?
뭐야? 되게 불안해. 이거 무슨 포즈인데 이거?
잠깐만, 잠깐만.
이거 무슨 포즈인데?
자, 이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말씀드린 걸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다 해결해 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 모든 거를 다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또 이거 외에 또 궁금한 것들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한번 제 기준에서 알고 있는 것들을 모두 다 알려드릴 테니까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 남겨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 박스터와 R8 이런 UGB 같은 것도 정말 과장 없이 어그로 없이 모든 걸 다 공개해가지고 여러분들도 이 차를 탈 수 있다, 조금만 투자하거나 조금만 이제 있으면은 탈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영상 만들 테니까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팔이 한마디 해야지.
모두 안녕.
모두 안녕. 뜬! 이 녀석이 뭐라고 해야 될까? 미안해. <laughs> 나 진짜 미안해.
30분 안에 끝난다면서.
기다려봐. 아, 나 어떻게 정리가 안 돼, 이거. 적어놓은 것도 이게 정리가 안 됐어, 잘.
아, 진짜.